자, 6강에서 이제 두 번째 영상, 이제 6강을 끝낼 겁니다. 자, 바로 들어가 보자. 표현들을 몇 개 보고 나서 시작을 할게. A selection of는 다양한 정도로 해석을 하자. 혹시 몰랐으면 지금 적어두면 돼. 그 다음에 laid out이라는 표현은 원래 layout이라는 말 가지고 이렇게 be동사 pp 만든 거라고 생각하면 되거든. Layout은 이렇게 늘어놓다, 전시하다 정도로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 그 다음에 full length of the display에서 length는 길이라는 뜻이야. 그래서 <clears throat> full length of the display면은 이제 진열대 전체를 이렇게 표현한 거다라고 생각하면 돼. 진열대의 전체 길이, 그러니까 진열대 전체. 그치? 자, 그 다음에 the chances are는 뭐뭐일 가능성이 있다라는 어떤 표현적인 부분이고 뭐뭐일 가능성이 있다. Linear, 직선의 혹은 선의라는 뜻이야. 선의. 자, 이제 읽어볼게. As 뒤에 이렇게 명사 나오면 뭐뭐로서로 해석하는 as다라고 하자고 했던 거 기억나? 그래서 as a producer면은 생산자로서. 자, 뭐의 생산자냐면은 어떤 제품들에 대한 생산자야. 근데 그 제품들이 뭐를 가지고 있는 제품이냐면 그냥 어떤 제품들이냐면 이렇게 해석을 하자. 어떤 제품들이냐면 많은 혹은 다양한 녹색 채소들 제품인데 그 녹색 채소들이 진열되어 있어. 혹은 배치되어 있어. 진열대 전체에서 배치되어 있어. 자, 여기까지 해서 해석을 좀 이렇게 다듬어 볼게. 자, 진열대 전체에 걸쳐서 진열대 전체를 따라서 along 따라서 배열되어 있는 녹색 채소들, 다양한 녹색 채소들 제품의 생산자로서. 그치? 자, 여기까지가 as에 묶이는 부분이라고 생각하면 돼. 자, 생산자로서 자, chances are 뭐뭐일 가능성이 있냐면 더 많이 팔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At the end of the linear display, 그 직선 진열대의 end, 끝부분에서 더 많이 판매가 될 것 같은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더 조금 팔릴 것 같아. 가운데 부분에서는. 이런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진열대가 이렇게 직선으로 있으면은 양쪽 끝에서는 되게 많이 팔리고 가운데에서는 별로 안 팔릴 것 같다라고 말하는 문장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자, 좀 뭐가 많아. 여기 관계대명사도 나오고, 그다음에 뭐 이렇게 수동태도 보이고, 그다음에 chances are 이거는 표현적인 부분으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 뭐 이런 식인 거지. 자, 해석 잘 할 수 있으면 될 것 같고 지금 초록색으로 방금 이렇게 체크하면서 말했던 뭐 that 관계대명사라던가 수동태라던가 the chances are 같은 해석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 하나하나 자세하게 알아두면 될 것 같아. 해석은 이런 식으로 하고 넘어갑시다.
자, 다음 문장 보면은 자, consumers tend to purchase at the end. 소비자들은 구매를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end 어디서? 양쪽 끝에서 구매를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aim, 그러니까 목적, 목표라는 뜻이야. 목표는 이라고 해석을 할 거고 maximize는 극대화하다. 그 다음에 whole, 이거는 all하고 거의 같은 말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fixture라는 말은 원래 fix라는 말이 고정시켜 놓다라는 뜻인 거 알아? 고치다라는 뜻도 있지만 고정시키다라는 뜻이거든. 그래서 fixture면은 고정시켜 놓은 설치물 같은 거 생각하면 돼. 설치물. 근데 이건 이제 약간 문맥적으로 봤을 때 설치물이라고 해석하면 이상할 것 같고 진열대라고 해석을 할게. 진열대도 설치가 되어 있는 거잖아, 그치? 자, 그래서 목표는, 그러니까 물건을 파는 가게의 목표는 이라고 해석하면 돼. 판매를 극대화하는 겁니다. 뭐뭐를 따라서 가게 전체 진열대를 따라서 판매를 극대화하는 겁니다. 라고 해석을 할 건데 약간 글의 흐름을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은 첫 번째 문장하고 두 번째 문장에서는 소비자들이 이렇게 진열대가 있으면 양쪽 끝에서만 물건을 많이 산대. 가운데서는 잘 안 사는 경향이 있다. 근데 가게 입장에선 이게 마음에 안 드는 거야. 왜냐면 판매를 극대화하고 싶은데 양쪽에서만 잘 팔리고 여기서 안 팔리면 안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가게 입장에서는 여기에서도 판매량을 늘리고 싶은 거다라는 걸 말하는 문장이라고 이해를 해봅시다. 자, 이렇게 이해를 하고 일단 다음 문장을 보자. 그럼 이제 가운데에서도 판매량을 증가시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논하겠지, 아무래도. 자, therefore, 그러므로 빨강색이 사용되어집니다. 어디에서? In the middle, 가운데에서. 뭐의 가운데에서? 벤치의 가운데에서. 여기서 이 벤치가 그 공원에 있는 의자 벤치라고 생각하지 말고 문맥적으로 봤을 때 진열대라고 보는 게 맞겠지? 그러니까 진열대 가운데에 빨강색이 사용이 된대. 그러니까 빨강색을 사용하면 아무래도 뭔가 판매량을 늘릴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것 같아. 그치? 진열대 가운데에서 사용되어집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부정사 위해서가 나왔어. attract, 끌어당기기 위해서, 소비자들을 끌어당기기 위해서, 그리고 판매를 lift, 들어 올리기 위해서 라고 해석을 할 거야. 그러니까 to attract하고 to lift하고 이렇게 두 번 해석하는 병렬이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다음 거 보자. 자, why red? 왜 빨강색이야 하필이면? Red has hidden messages in the consumer's mind. 소비자들의 마음속에 빨강색은 뭔가 숨겨진 메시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메시지를 전달한다는 뜻인 것 같아. 자, 숨겨진 pp 분사 쓴 거 확인합시다. 알겠지? 혹시라도 이제 문제를 이렇게 밑줄 쳐놓고 어법상 맞냐 틀리냐를 물어보면 숨겨진이니까 pp 쓰는 거 맞습니다 라고 대답할 수 있으면 돼요. 됐고, It can indicate danger, stop or passion. Passion은 열정이라는 뜻이고 indicate는 가리키다 라는 뜻이야. 손가락으로 가리키다 이런 걸 indicate라고 얘기를 해. 자, 여기서 it은 빨강색 말하는 거야. 빨강색. 빨강색은 가리킵니다. 뭐를 가리키냐면 위험, stop, 멈춰라, 혹은 열정 이런 걸 가리킵니다. 안 어렵지? 자, whatever the message, red stands out and attracts the eye to it. Stand out이라는 말은 두드러지다라는 뜻이고, 그러니까 눈에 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 attract, 끌어당기다. 자, whatever the message에서 이 whatever, ever 들어가면 보통은 이제 든지로 해석한다라고 했던 거 기억나지? 그래서 whatever the message면은 메시지가 무엇이든지라고 해석하면 되는데, 자, 이거는 외웁시다. 되게 짧아서 어렵지는 않은데 그래도 외우면 좋을 것 같아. 자, 메시지가 무엇이든지 빨강색은 두드러집니다. 그리고 끌어당깁니다. 눈을 그것으로 끌어당깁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것은 빨강색. 눈을 빨강색 쪽으로 끌어당깁니다 라고 해석하겠지. 자, 얘하고 얘하고 병렬. 됐지? 자, the aim is to draw the consumer's eye to the middle of the display. Aim, 아까 했던 단어지. 목표, 목적은 draw, 끌어당기는 겁니다. 소비자들의 눈을 어디로? 진열대의 가운데로 끌어당기는 겁니다. 아까 우리 초반에 얘기했던 거야. 소비자들이 진열대 양쪽에서만 자꾸 사. 가운데에서도 좀 샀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가게의 목적은 뭐냐면 소비자들의 시선을 가운데로 끌어당기는 겁니다. 됐지? 자, 그래서 it works. 그것이 효과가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글의 흐름이 이렇게 돼. 앞에서 빨강색을 가지고 이제 빨강색이 좀 시선을 끌어당긴다라는 얘기를 했잖아. 그리고 가게의 목적은 소비자들의 시선을 진열대 가운데로 끌어당기는 거니까 진열대 가운데에서 빨강색을 사용했다고 얘기를 했지. 그래서 그게 효과가 있었다. 진열대 가운데에서 빨강색을 사용했어. 그거. 진열대 가운데에서 빨강을 사용했어 라는 게 효과가 있어. Work. 효과가 있어. 일하다 아니야. 효과가 있어 라고 해석하는 work야. 자, give it a try. 시도해봐라. 어디에서? 가판대에서 시도해봐라 라고 얘기를 하는 그런 문장이 나와. 자, 문장이 짧아서 지금 좀 쉬웠고 Put a red product in the middle. Put, 놔라. 명령문이지. 빨강색 제품을 in the middle, 가운데에다가 놔봐라. 잘 팔릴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If a red product is not available, 만약에 빨강색 제품이 이용 가능하지 않다면, available, 이용 가능한 거 알지? 빨강색 제품이 이용 가능하지 않다면 사용해라. 사용해라. 빨강색 휘장을 사용해라. 휘장은 그러니까 천 같은 걸로 이렇게 덮어놓는다라는 개념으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뭐 채소를 덮어놓는다라는 개념보다는 진열대를 빨강색 천 같은 걸로 덮어놓고 그 위에 과일을 올려놓는 게 아닌가 싶어, 내 생각에는. 그래서 빨강색 휘장을 사용해라. In the center, 가운데 부분에, 진열대 가운데 부분에다가 휘장을 사용해봐라. 뭐 하기 위해서? 얻기 위해서. 똑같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 진열대 가운데에다가 휘장을 한번 사용해봐 라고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아. 자, 이제 이렇게 해서 글이 끝났는데 글의 내용 자체가 뭔지는 어렵지가 않지. 소비자들은 진열대가 이렇게 있으면 양쪽 끝에서만 자꾸 물건을 살려는 경향이 있어. 근데 가게 주인 입장에서는 이건 바람직하지 않아. 왜냐면은 가운데에서도 물건을 많이 팔아서 판매 자체를 극대화하고 싶은 거거든. 그러니까 진열대 가운데로 좀 사람들의 시선을 끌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빨강색을 좀 활용해봐라라고 얘기를 하는 그런 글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자, 그 내용이 많이 어렵진 않았으니까 요만큼 하고 넘어가 볼게요. 자, 6-4 봅시다. 자, anchoring and adjustment can severely affect our retrospective personal memory. 자, 단어가 조금 어려운 게 몇 개 보여. 먼저 anchoring이라는 단어를 보면은 앵커는 원래는, 그러니까 뭐 원래라고 말하는 게 맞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 배가 어떤 장소에 딱 이렇게 고정시켜 놓기 위해서는, 배를 고정시켜 놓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렇게 생긴 닻을 내린다라고 하는 거 알아? 이거를 바닥에다 딱 내려놓고 배가 움직이지 않게 고정시켜 놓는 거. 배는 이렇게 물에 떠 있겠지. 이걸 이제 앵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걸 가지고 의미가 확장이 된 거야. 그래서 앵커라는 단어가 동사로 쓰이면 약간 자리 잡게 만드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 됐지? 오른쪽에 해석 보면 뭐라고 나올 거냐면 기준점 설정이라고 나올 거야. 그러니까 뭔가 말이 되게 비슷한 거 알겠지? 자리를 잡아놓고 여기가 기준이야 라고 설정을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자, 그래서 기준점 설정이라고 해석을 할게. 이 6-4 지문에서는 anchoring이라는 말 자체를 이제 계속 기준점 설정이라고 표현을 할 거야. 자, adjustment는 조정하는 거고, 조정, 조정, 조종 아니고 조정. severely는 상당히 많이, 뭐 심각하게, 중대하게 정도로 해석을 하는 단어고, 영향을 주다. retrospective, retro라는 단어는 과거라는 뜻이야, 과거. 왜 레트로 패션이라는 말 들어본 적 있는지 모르겠다. 옛날에 있었던 복고풍 옷을 입는 걸 레트로 패션이라고 하거든. 그러니까 레트로라는 말은 뒤 혹은 과거를 나타내는 말이고, 그 다음에 spective라는 말은 본다라는 걸 가지고 만든 어떤 파생된 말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해석지에는 뭐라고 나오냐면 회고적인이라고 나오거든. 회고적인. 말이 조금 어렵잖아. 회고적인이라는 말은 과거를 되돌아본다 라는 의미로 이해를 하면 돼. 자, 이제 해석을 해보자.
아, 기준점을 설정하고 조정하는 것은 상당히 많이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어디에? 내가 회고적인 개인적인 기억을 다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회고적인 그 사람의 메모리. 다시 기준점 설정과 조정은 상당히 영향을 준다. 회고적인 개인적 기억에 라고 해석을 하면 되는데 이게 뭔 소리인지 모르겠잖아. 이게 뭐냐면 내가 기준점 설정을 잘 하고 그거에 맞게 잘 조정을 하면 과거의 기억을 되돌아보는 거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뜻이야. 다시 한번 말해볼까? 내가 기준을 잘 잡아. 기준을 잘 잡고 과거를 되돌아보잖아. 그러면은 내가 지금 기준을 어떻게 잡았냐에 따라서 과거를 되돌아보는 거에 영향을 줄 수 있다 라는 뜻이라고 생각하면 돼. 자, 그래도 뭔 소린지 모르겠다 싶으면은 간단하게 예시를 하나 들어보고 이제 넘어갈게. 내가 이제 학원에서 일을 하잖아. 학원에서 일을 하면서 맨 처음 받았던 뭐라 그래야 될까? 알바비라고 해야 될까? 내가 학원에서 이제 처음부터 학원 선생님을 하진 않았을 거 아니야. 처음엔 약간 알바 개념으로 시작을 했어. 그래가지고 그때 내가 처음에 받았던 알바비가 얼마였는지 난 지금도 기억이 나거든. 근데 지금 생각하면 사실 뭐 그렇게 엄청나게 많은 돈은 아니었어. 그렇다고 적은 돈도 아니었지만 그렇게 큰 돈은 아니었단 말이야. 근데 나는 이제 지금 생각하면 그게 그렇게 많은 돈도 아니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지금은 그렇게 생각하지만 과거에 이제 그때 그 돈을 처음 받았을 땐 정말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 기뻤거든. 근데 그때 내가 느꼈던 감정이랑 지금 내가 그걸 되돌아보면서 생각하는 게 다른 건 내 기준점이 현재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그런 거지. 그치? 그런 거요라고 말하면 돼. 그런 걸 말하는 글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자, 읽어보자. While such memory is introspectively a process of dredging up what actually happened, it is to a large extent anchored by our current beliefs and feelings. 자, 문장이 되게 길어서 뭔가 어렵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만한 문장인 것 같아. 좀 단어부터 정리를 해보자. 자, spective는 보는 거라고 얘기를 했지. intro는 내면이거든. 그래서 introspectively면은 이제 내면을 바라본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그런 단어거든. 해석지에는 뭐라고 나오냐면 자아성찰, 뭐 자기성찰 이렇게 나와. 근데 내면을 바라보는 거니까 자아성찰이라고 하는 거겠지. 그러니까 내면을 바라보는 거라고 할게. 그냥 그게 더 말이 편할 것 같아. 그래서 내면을 바라보는 거를 말하는 단어고, 그 다음에 이거 밑에 써 있을 거야. 들추어내다 라고 밑에 나와 있을 거야. 그 다음에 자, to a large extent.
는 내가 오른쪽에서 설명을 좀 할게. 이거 뭐냐면 to 어쩌고 extent 혹은 degree 혹은 point 하면 뭐뭐 한 정도로라고 해석해. 뭐뭐 한 정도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 물결 자리에 이렇게 large가 들어가면 되게 많은 정도로라고 해석하면 되는 그런 거라고 생각하면 돼. To a large extent, 상당히 많은 정도로라고 해석을 하자라는 거야. 자, 이제 읽어볼게. 자, while 뭐뭐인 반면에 그러한 기억은 내면적으로 어떤 과정이냐면 들추어내는 과정이지만, 자, 어떠한 것을 들추어내는 과정이냐면 명사절이지. 실제로 발생했던 것을 들추어내는 과정이지만, 자, 말을 다듬어 줄게. 자, 그런 메모리는, 그러니까 내 머릿속에 들어있는 과거의 기억을 바라본다라고 하는 건 실제로 발생했던 것에 대해서, 실제로 발생했던 일에 대해서 내가 내면적으로 들추어내는 거지. 맞지? 뭔 말인지 알 것 같지? 내 머릿속에서 이제 과거에 어떤 일이 있었지? 하고 이렇게 들추어 보는 과정이지만 그것은 상당한 정도로 기준점 설정되어 있다. 기준점이 설정되어 있다. 뭐에 의해서? 나의 현재 믿음에 대해서 혹은 현재 믿음, 현재 생각에 의해서, 현재 감정에 의해서 기준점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됐지? 자, 내가 과거를 바라본다고 하는 건 실제로 발생했던 것을 들추어 보는 거긴 해. 맞아. 근데 그건 상당한 정도로 현재를 기준으로 기준점이 설정되어 있는 거야. 라고 말하는 거. 라고 생각하면 돼. 됐고. 다음 거 바로 볼게. This principle has been well established both in the psychological laboratory and in surveys. 자, 이러한 원리는 혹은 이러한 이론은 자, has been established면은 잘 정립되어 있다. 정립되어 있다. 잘 자리 잡혀 있다. 라는 뜻이야. 둘 다. Both A and B 나오겠지? 둘 다. 어디에서? 심리적 실험실에서도 그리고 survey, 설문조사에서도. 그러니까 이게 뭐 실험실에서도 그렇고, 그러니까 실험실에서 하는 연구에서도 그렇고, 사람들을 대상으로 이제 설문조사를 해봐도 그렇고, 둘 다 그래. 이러한 원리는, 이러한 이론은 잘 자리 잡혀져 있는 이론이야. 모두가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너무나 당연한 거야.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자, 여기에서는 완료 시제하고 여기 be동사 PP니까 수동이지. 아, 완료와 수동이 함께 쓰인 그런 has been PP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이런 건 좀 잘 알아두자. 이런 거 어법 문제로 나오면 너네가 많이 어려워들 하거든. 수동이냐 능동이냐를 가지고 문제를 낼 때 이런 걸 잘 건드릴 수 있어. Has been established는 수동이야. 근데 이거를 어떻게 물어볼 수가 있냐면 이렇게 써놓고 나서 이거 맞아 틀려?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단 말이야. 이거는 has pp니까 그냥 완료야. 그리고 능동이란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쓰는 건 능동이고 이렇게 쓰는 건 수동인데 뭐가 맞을까를 물어보는 문제가 나오면 이런 이론은, 이런 원리는 잘 자리 잡혀져 있는 거니까 수동이 정답이다라고 대답할 수 있어야 돼. 됐지? 이렇게 쓰면 틀리다라고 알아둡시다. 자, 뭐가 이렇게 기냐? 자, 해보자. What we have at the time of recall. Recall이라는 말은 과거를 되돌아보는 걸 recall이라고 하지. After all, 결국에는 이라는 뜻이야. 그 다음에 fragment는 밑에 없구나. 이거 조각이라는 뜻이고, 조각, 파편, 딱 부서져 있는 파편을 fragment라고 그래. 그 다음에 trace는 흔적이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biased, 편견을 가진 혹은 오류가 있는 이라는 의미야. 오류가 있는. 그 다음에 이거 아까 했던 거다. To an extent. 근데 여기에 물결 표시가 있어야 되는데 to 어쩌고 extent여야 되는데 그 물결 표시에 해당하는 단어가 따로 존재하지 않지. 이럴 때는 그냥 어느 정도로 라고 해석하면 돼. 어느 정도로 라고 해석을 하는데 이게 어느 정도로냐면을 뒤에서 설명해 주는 거다라고 생각하면 돼. 됐지? 어느 정도로냐면은 much greater than we know consciously를 이렇게 수식 대상으로 잡아서 뒤에 있는 말이 앞에 있는 말을 꾸며줬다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이 어느 정도로냐면은 이러이러한 정도로라고 해석을 하자고. 이걸 어느 정도로라고 해석하니까 약간 어색하면은 물결로 써볼까? 뭐뭐한 정도로. 자, 갑니다 이제. 여기서 what은 것이야. 것. 자, at the time of recall. 내가 과거를 되돌아볼 때, 과거를 되돌아보는 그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은, 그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은 결국에는 only our current state, 오직 우리의 현재 상태이다. 현재 상태이다. 근데 현재 상태를 다시 선행사로 잡아서 그거를 꾸밀 거야. 근데 그 현재 상태라는 게 뭐를 포함하고 있냐면 조각들을 포함하고 있어. Memory traces를 포함하고 있어. 그러니까 기억의 흔적, 조각을 포함하고 있어. 내 과거 경험에 대한. 이렇게 괄호를 닫아보면 돼. 자, 말이 조금 어려운 느낌이 나니까 다시 한 번만 읽어볼게. 내가 과거를 되돌아보는 그 시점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은 결국에는 뭐냐면 우리 과거 경험에 대한 조각들을 포함하는 현재 상태일 뿐이다. 그러니까 이런 거지. 내가 지금의 내가 처음 알바비를 받았던 과거의 내 모습을 떠올려 보면은 그 시점에 내가 가지고 있는 건 뭐냐면은 과거의 조각들을 가지고 있는 현재의 나다. 라는 뜻이야. 됐지? 내가 과거를 회상해 본다 한들 과거를 회상해 보는 것도 현재의 나거든. 그러니까 현재의 나의 기준으로 과거를 보는 거잖아. 그걸 말하는 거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자, 그리고 이제 부연 설명을 하지. 이러한 조각들은 오류가 있습니다. 오류가 생겼어. 뭐에 의해서 오류가 생겼냐면 우리가 지금 믿어 혹은 느껴. 뭐라고 느껴? 사실이라고 느끼는 것. 다시, 우리가 지금 사실이라고 믿는 것 또는 그렇게 느끼는 것에 의해서 오류가 있습니다 라고 생각하면 돼. 그치? 내가 지금 사실이라고 생각하는 거에 의해서 이게 조금 왜곡이 된 거야. 그래서 이걸 가지고 과거를 바라보니까 그때랑 지금이랑 지금의 나랑 생각하는 게 달라진다는 거지. 그치? 자, 어느 정도로? 훨씬 더 큰 정도로. 뭐보다? 우리가 의식적으로 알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정도로 이렇게 뒤에서 앞을 수식한다 라고 생각을 합시다. 자, 내용을 한 번만 더 읽어볼게. 내가 과거를 되돌아보는 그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은 결국에는 현재 상태야. 현재 상태. 그 현재 상태라는 건 과거 경험에 대한 조각들을 포함하고 있지. 됐지? 그러니까 말하자면 기억에 대한 흔적하고 점점 찍고 부연 설명. 이러한 조각들은 오류가 있어. 오류가 생겼어. 뭐 때문에 오류가 생겼어? 우리가 사실이라고 생각하는, 지금 사실이라고 생각하는 것 때문에 오류가 생겨 있어. 어느 정도로? 우리가 의식적으로 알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정도로. 됐지? 자, 이런 식으로 가면 되고, 자, 이제 디테일한 거 좀 짚어보자. 문장이 길다 보니까 여기저기서 좀 문제를 낼 게 많이 보이거든. 좀 깨끗하게 하고 보자. 조금 빠르게 말해볼게. 자, 여기서 수일치 문제가 나올 수 있어요. 그런데 주어가 명사절이니까 단수 취급하는 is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자, 두 번째는 이거는 계속적 관계네. 그럼 that을 쓸 수 없겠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 되게 많은데 여기 선행사 가지고 수일치 또 할 수 있겠네. 그 다음에 여기도 것이 있고, 것.
그다음에 여기서 뭐뭐라고, 사실이라고, 사실이라고 우리가 믿는 것 이렇게 해석했잖아. 여기서 to부정사인 건 좀 기억을 해두자. 이건 좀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 그 다음에 여기 비교급 강조 나왔고 뭐 이 정도 알아두면은 될 것 같아. 뭐 이렇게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하나하나 다 꼬집으면 물론 더 생각해 볼 수는 있겠지만 일단은 이 정도 알고 있으면 큰 맥락은 다 알고 있는 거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 넘어가 봅시다. 다음 문장이 마지막 문장인가? 마지막 문장이네. 자, moreover, 게다가 이거 같은데 다를 때 쓰는 거지. 게다가 The organization of these fragments of past experience into meaningful pattern까지가 주어네. 뭔 말이냐면 organization은 조직한다, 잘 정리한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될 것 같은데 뭐를 정리할 거냐면 이러한 과거 경험의 조각들을 잘 정리할 거야. 정리해서 뭐로 만들 거냐면 의미가 있는 패턴으로 만들 거야. 됐지? 는 even more, 훨씬 더 많이 영향을 받습니다. 뭐에 의해서 영향을 받냐면 내 현재의 생각과 현재 기분에 의해서 영향을 받습니다. 라고 해석을 하면 돼. 뭔 말인지 모르겠다고? 뭐냐면은 과거 경험을 내가 잘 모아서 의미가 있는 패턴으로 만들 거야. 근데 이 작업은 내 현재 생각과 현재 믿음에 의해서, 현재 기분에 의해서 영향을 많이 받는다고. 그러니까 그 말이 그 말이야. 조금 전에 했던 앞에 문장이랑 이 문장이랑 사실상 거의 비슷한 말이라고 생각해도 괜찮을 것 같아. 자, 특히 만약에 뭐라면 우리가 특히 우울하다면 혹은 encourage, 내가 막 이렇게 격양되어 있다면 혹은 고무되어 있다면, 그치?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면 되겠거든. 아, 디테일한 걸 좀 보면은 여기서 수일치 볼 수 있을 것 같고 단수, 수일치, 그 다음에 even 비교급 강조 볼 수 있을 것 같고 is influenced니까 이거 수동태인 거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서 감정 형용사 있잖아. depressed하고 encouraged. 우리가 이런 감정을 받는 거지. 만약에 우리가 우울하다면, 만약에 우리가 뭔가 고무되어 있다면이라는 거는 내가 그런 감정을 받아서 가지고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내가 뭔가 감정이 되게 극단적으로 우울해. 감정이 극단적으로 막 이렇게 들떠 있어. 그러면은 그 감정에 의해서 과거를 바라보는 내 시선이 많이 왜곡이 될 거다를 말하는 문장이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6강이 끝났습니다. 끝.